둘째, 경제적인 개발 인프라 동력 있죠. 그것을 완전히 부수어 버리겠다. 그래서 사실상 트럼프의 군사력과 경제력의 동력이 일단 한국 쪽으로 옮겨와서 트럼프의 거대한 승리의 자산이 되어 있는데 트럼프의 그 자산을 완전히 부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저희들의 목적을 위해서 대한민국 국민과 대한민국의 국채, 이것은 없어지든지 아니면 완전히 부서져서 그러한 모든 경제력, 군사력 그런 것이 다 없어지든지, 그래서 6.25 전쟁 직후에 그 파멸 상태 있죠. 그쪽으로 한국을 끌고 가면 아주 좋고, 그것이 안 되면은 최소한 중국도 부서지고 한국도 부서지는데 둘 다 비슷한 세력 수준으로 부서지는 거 있죠. 거기까지라도 가야겠다는 겁니다. 그러자니까 이제는 다른 걸로는 안 돼요. 어떤 정치 수단, 어떤 경제 수단, 어떤 문화 수단으로 해도 이 한국이 막 솟아오르는 걸 막을 길이 없어요. 그래서 그래? 자꾸 올라갈래? 떠올래? 그럼 떠 올라가. 자꾸 떠 올라가. 우리도 받쳐줄게. 그래 놓고 떠올라가는 그것 때문에 중공이 자기네들 망할까 봐 두려워서 한국이 뜨면 자기들이 망해. 또 러시아도 푸틴이 러우 전쟁에서 완전히 한국이 뜨는 바람에 자기들이 망하게 생겼다. 이 불안이 겹쳐. 그래서 푸틴과 시진핑이 자기들 필요 때문에 한국한테 달라드는 거 있죠. 그쪽으로 지금 현재 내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deep state는요, 바이든 얘네들은요, 미국이 부서진다, 중공이 부서진다, 러시아가 부서진다, 아이고 좋아라 하고 춤추는 거예요, 걔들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부서지는 걸 오히려 좋아하는 거예요. 근데 이 대한민국이 자기들 필요 때문에 서로들 싸움질하는 원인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가지고 대한민국도 부수고 미국도 부수고 중공도 부수고 러시아도 부수고 그러고 deep state만 봐라 내가 얼마나 대단하냐 이러고 일어나는 거 있죠. 이거를 지금 원하고 있다 그 말입니다. 얘들의 전략이 뭔지, 그리고 내가 이렇게 설명하니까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안 그런 것 같아요?
아니, 헷갈리더니 뭐가 헷갈려.
아유, 정신 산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얘네들이 몸부림칠 수밖에 없는 곳으로 끌어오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셔요. 우리도 그런 자리로 끌려나가서 그 용하고 씨름하지 않으면 안 될 상황으로 끌려 나오도록 한 것도 하나님이에요. 푸틴도 자기가 싫어하는 deep state 있죠? 걔네들과 싸우다가 걔네들 계획에 휘말려서 자기 편인 한국을 자기가 때려잡는 거 있죠? 이런 쪽으로 푸틴도 지금 끌려오는 거. 그 원인은 간단합니다. 푸틴이 그 야망만 없애면 돼요. 러시아가 대제국으로 가는 거 왜 막아? 왜 너희들이 왜 막아? 이거예요, 지금 현재. 나 푸틴이 세계적인 영웅으로 좀 등장하려고 하는데 이걸 왜 막아? 그 욕심만 버리라고, 푸틴은. 그래서 핀란드가 나토 연합국이 되든지 우크라이나가 나토로 들어가든지 상관하지 말고 핀란드하고 평화롭게 잘 발전하는 관계 쪽으로 가면 될 거 아니야. 우크라이나하고 그런 관계 쪽으로 가면 될 거 아니야. 왜 자꾸 군사력 가지고서는 남을 짓밟으면서 내 옆에 있는 너들은 내 말만 들어야 돼. 왜 있다고 소리 하느냐고. 오늘 그렇기 때문에 푸틴은 푸틴대로 그런 면에서 지금 하나님한테 무서운 경고를 듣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무슨 뭐 시진핑, 뭐 김정은 이것들은 얘기도 하지 맙시다. 뻔한 거니까 그거는. 트럼프 대통령이 고민 고민하면서 지금 겉으로 드러나게 자기 활동을 국제적으로는 안 하면서 조용히 지금 현재 어떤 쪽으로 지금 끌고 가려고 하고 있습니까? 한국 내부에 deep state 아바타 세력 있죠? 아직도 제도권의 권력을 잡고 있는데 이 윤석열 정권이 그래도 과도적인 개혁을 갖다 위해서 과도적인 정권으로 세워줬더니 이게 지금 배반이 드러나고 있어요. 배반이 드러났습니다. 정면으로 deep state하고 같이 놀기 시작하는 모습이에요, 지금 현재. 앞으로 국제적 활동에서는 아직 뚜렷하게 안 나타났기 때문에 조금 더 봐야겠는데 국내적으로는 확실하게 deep state 편입니다. 이거에 대해서 트럼프가 어떤 식으로 불편하게 여기겠습니까?
그럼 한바탕 전쟁의 곤죽 속으로 한국을 던져 넣어서 deep state 이것들을 갖다 내쳐버려? 아니면은 트럼프 내 자신이 나서서 이걸 내쳐버려? 그렇게 하자니까 인간 트럼프한테도요, 자유민주주의 미국 트럼프한테도 한계가 있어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바이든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일으키고 있는데 트럼프가 왜 그것을 미리 막지 못하고 결국 푸틴하고 싸우게 했느냐 이거예요. 트럼프도 한계가 있었던 겁니다. 분명해요. 가자 전쟁, 여기에 deep state 바이든이 분명히 작용을 했는데 왜 거기에 트럼프가 영향을 줘서 일으키지 못하도록 왜 못했느냐 이거예요. 하지 않으려고 해서가 아니에요. 한계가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트럼프 대통령을 바라본다고 할 때 그런 한계 속에서 지금 이 일을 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바이든과 대결하는 입장에 누가 나섰어요? 한국 방위산업이 나섰잖아요. 바이든과 한국 방위산업이 싸웠잖아요. 이제까지도 싸우는 관계 아닙니까? 그렇죠? 왜 싸우는 관계입니까? 한국 방위산업은 확실하게 deep state하고 이해관계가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한국 방위산업과 미래산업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지향하는 것은 트럼프와 함께 모든 나라들이 윈윈 관계 속에서 평화지향적으로 함께 상생하자. 그것이기 때문에 바이든이 못 견뎌가지고 이 한국 방위산업 내지는 미래산업을 갖다 뒤통수를 깠던 겁니다. 그 미국과 싸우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 안에 있는 deep state하고 한국 방위산업이 지금 싸우고 있었던 겁니다. 다시 말해서 삼성은 바이든하고 직접 싸우고 있었어요. SK도 똑같게 바이든하고 싸우고 있었어요. 여러분도 눈으로 봤잖아요. 왜 바이든하고 싸워요? 바이든이 왜 그렇게 이상한 짓을 합니까? 다른 거 아닙니다. 바이든 딥스의 미국 내 무기산업이죠. 그것이 deep state 세력이 가장 강력한 힘의 공장이었는데 그것이 다 한국 쪽으로 와버렸잖아요.
무기 시장이 다 한국한테 뺏기고 있잖아요, 지금 현재. 걔들의 돈주머니에 돈을 집어 넣어줄 수 있는 그 장치가 다 무너졌다 그 말이에요. 도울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무리한 방법을 써가지고 한국 방위산업을 갖다가 미국으로 옮겨 싣게 하고, 그런 다음에 미국 무기산업 쪽으로다가 모든 기술과 돈이 다 그쪽으로 가게 하고, 한국 방위산업은 미국으로 끌어들인 다음에 두들겨 패가지고 없애버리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살기 위해서 튀어나오고 막 싸우고 그럴 때 이스라엘 쪽에서도 이야, 이제 deep state가 뭔지 알겠네. 우리 더 이상 deep state와 같이 못 놀겠다. 한국 당신네들과 우리 같이 할 거야. 그래서 트럼프하고 같이 세계를 새로운 희망 쪽으로 끌어가는 그쪽으로 가자. 나 아랍 진영하고 대화할 테니까 우리 이스라엘을 아랍 진영하고 좀 대화 좀 하게 만들어줘. 그래서 사우디와 이스라엘이 대화를 하게 하고, 사우디와 이란이 서로들 대화를 하게 하고, 푸틴이 거기까지 쫓아와서 나도 그 편 들어줄게. 그런 거예요, 그게. 이 상황을 잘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내가 좌우파 모든 해설자들을 이렇게 쭉 훑어보는데 지금 한국이 당면한 진짜 큰 문제는 바로 여기에요. 모든 국내 문제도요. 지금 현재 일어난 이 한국의 안보상의 심각한 문제 있지 않습니까? 이것을 해결하는 쪽으로 함께 단결해서 나가면은, 그러면은 지금 현재 이 좌우파 금수저들 있지 않습니까? 걔들 속에서 끝까지 더럽고 추악하게 나가는 것들을 갖다가 다 그 반역자들을 금방 가려냅니다. 국민과 연합을 하면은, 박근혜 대통령 권세와 권위와 연합을 하면은, 그러면 금방 국내적인 이 척결 다 끝나버립니다. 오늘 이 시간 기도할 때 이 문제를 가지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국이 특히 윤석열 정권이 잘못된 안보 정책, 잘못된 국내 정치 정책, 이것을 이제는 스스로 정직하게 바라보고 회개하고 버리게 해달라고. 이게 무서운 기도입니다. 오늘 우리가 딱 윤석열 정권을 지적해서 이 잘못이 있으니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얘기하는 건 엘리야의 선언이 터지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엘리야는 하나님 앞에 아합 정권에 대해서 그렇게 기도하면서 아합한테 나타나가지고 너희들에게 하나님의 이러이러한 말씀이 내려왔다. 더 이상 이쪽으로 가지 마라 하고 선고했잖아요. 이대로 가면은 너희들 망한다. 그러나 여기서 회개하고 돌아서면 산다. 엘리야가 그랬지 않습니까?
그 말을 아합이 듣지 않았을 때 아합 정권은 어떻게 됐어요? 즉시 무너졌고, 이세벨이 남아서 악마 정치를 하려고 하다가 개한테 물려서 죽어버리고, 결과적으로는 이스라엘 북방 그 왕국은 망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거기도 이스라엘 민족인데 망했어요. 국가 체제가 망했습니다. 그때 엘리야의 소리가 있었지만은 받아들인 비율이 한 국가를 남겨서 이끌어 갈 수 있는 정도의 정의의 힘은 결합시키지 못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나머지 그 살려둘 만한 사람들은 다 남방 유다 왕국으로 다 내려오게 했어요. 그리고 북방 이스라엘 왕국은 망하게 했습니다. 지금은 한국이 똑같게 그 입장입니다. 윤석열 정권에게, 아합 정권에게 요구하듯이 너 이거 잘못이야. 돌아서 안 하면 네가 의지하는 deep state의 아가리 속에 네가 잡혀 먹혀. 그게 전쟁 형태일지 아니면은 무시무시한 하나님의 직접적 징계일지 그건 모릅니다. 자기들 내부 싸움이 그렇게 발전하게 될 겁니다. 이제 엘리야의 함성이 터지기 시작하고 회개를 촉구하고, 그리고 국민들 전반이 어떤 회개를 해야 된다, 교회가 어떤 회개를 해야 된다, 이 선언이 터진 이상은 엘리야의 선언이 터진 겁니다. 그 목소리가 크든 작든, 그 목소리가 혼자 목소리든 다수의 목소리든 상관없어요. 오늘 여러분들이 드리는 이 기도는요, 드디어 이 대한민국에 엘리야의 함성이 터지기 시작한다는 증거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그냥 이게 드리게 되는 기도가 아닌 겁니다. 그래서 이 시간 여러분, 옛날 아합 정권 같은 윤석열 정권이 통곡하고 회개할 수 있는 심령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을 자유민주주의 그 정통성을 되찾을 수 있도록 정책 방향이 돌아서게 하여 주시옵고, 그리고 바깥으로 미국에 웅크리고 있는 바이든의 deep state 그 아바타 세력들, 이것들을 완전히 물리치고 한국 내부의 올바른 하나님의 정의의 선택, 그거를 따르려고 하는 모든 사람들을, 그 기업자가 됐든 국민들이 됐든 그이들을 이끌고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과 연합전선을 펴서 온 세계에 진정으로 평화를 선물해 줄 수 있는 그 길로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한국교회는 모두가 회개하고 일어나서 이 엘리야의 함성을 윤석열 정권에게, 그리고 바이든에게, 푸틴에게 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지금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옛날 북방 이스라엘 왕국 같은 엄청난 하나님의 정의를 선포하지 않으면 안 될 자리에 왔습니다. 우리 작은 목소리가 됐든 소수자의 목소리가 됐든 또 수많은 사람의 목소리가 됐든 큰 세력을 가진 목소리가 됐든 상관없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순결하게 전해야 할 엘리야의 영을 가진 종들은 모두가 함께 외치게 해주시옵고, 엘리야의 무리에 가담해서 구원받을 모든 하나님의 의의 자녀들은 합치게 하여 주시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대로 전 인류를 향해서 평화의 길로 안내하는, 예수 그리스도와 만나게 하는 길로 안내하는 우리 역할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윤석열 정권은 회개하고 일어나서 이 백성을 진정으로 아합의 길로 가지 아니하고 선한 하나님의 의의 길을 따라서 이 나라를 구원하는 길로 선택하기 위해서 진정한 회개에 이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2024년 1월 14일.